안녕하세요. 크리스탈수의 한줄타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넷째 주 천칭자리 연애운을 알려드릴게요. 천칭자리 연애운으로 뽑은 이 카드는 Four of Cups란 카드인데요. 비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는 여자의 표정에서 기다림 또는 지루함의 느낌도 느껴집니다. 이 카드는 상대와의 관계가 무기력하거나 좀 소원할 수 있어 불만족스럽거나 또는 지금의 기다림은 지루하지만 좋은 날이 다가오길 기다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기대를 좀 내려놓고 시간에 맞춰 흘러가 보길 카드는 조언하고 있습니다. 만약 솔로이신 분들이라면 스스로도 크게 연애에 관심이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쩌면 내가 생각지 못한 누군가가 나를 좋아한다는 암시가 있기도 해서 마음을 편히 갖고 충전하는 시간을 보내시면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좋은 한 주 되시길 크리스탈수가 응원하겠습니다.